네?
That 이하는 뭘까? 뭘 지적했을까?
알파고.
그러니까 only
아, 그 뭐지?
오직 deal with.
그
Deal with가 뭐니, 얘들아?
정보를 처리하다.
다루다.
어, 다루다, 처리하다. 앞에 비슷한 단어가 하나 나왔었죠. 처리하다라는 뜻 가진 단어 뭐 있었지? 아까 지한이가 읽었던 데서 나온 것 같은데 앞에서 H로 시작하는 거?
Hand.
Handle하고 동의어예요. 적어놓으세요. Deal with랑 handle이랑 동의어다. 알파고가 오직 뭐, 할, 뭐 한다? 다룬다, 처리한다. 뭐를? 흥진아.
그
Information.
음, 음,
정보를. 어디 안에서? Within 게임 안에서.
게임.
자, 마무리.
그래서 인간과는 달리 그것은 큰 그림을 볼 수 없다.
좋아. 큰 그림을 볼 수 없다. 됐습니까? 자, 문제 봅시다. 일 번 몇 번입니까?
이
이 번이죠. 이 번은요. 밑줄 친 게 뭐예요?
사 번.
그치? 인간처럼 broad perspective, 넓은 관점에서는 세상을 이해할 수 없다라는 거지. 자, vocabulary test 보고 마무리합시다. A번에 일 번. The state of being able to do certain thing. 무언가를 할 수 있게 되는 상태, 능력 뭡니까?
Ability.
Ability. Number two. To remember who someone is or what something is. 누군가 또는 어떤 것을 기억하는 것. 인식하다 뭡니까?
Recognize.
Recognize. Number three. A person who knows a lot about a specific subject. 특정 주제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 전문가 뭡니까?
Expert.
Expert. Number four. To deal with. 아까 나왔죠? 동의어. 다루다, 처리하다. Handle. 자, number B. Number one. You need to enjoy the 빈칸, not just the result. 너는 결과뿐만 아니라 과정도 즐겨야 돼. 과정 뭐죠?
Process.
Process. Number two. The German soccer team. 독일 축구팀이 아르헨티나를 이천십사 년 월드컵에서 이겼다. 뭡니까?
B.
Beat. Number three. 그 투어 그룹은 그 statue, 조각상의 아름다움에 감명받았다. 뭡니까?
Impress.
Impressed. Ed 붙여야 돼요. 사람, 사람의 감정이니까. 오케이. 다음 number four. Many teacher, 많은 선생님들은 that 이하를 지적했다. 뭡니까?
Pointed out.
Pointed out. Point ed 붙여야 돼요. 앞에 have 있으니까.
Number five. By taking fingerprint. 지문을 인식함으로써 the police, 그 경찰은 누가 범인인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 확인하다.
A I I
Identify. Identify. 다음 number one, C의 반대 의미 찾는 겁니다. Complex가 복잡한이죠. 반대말 뭐죠?
샘플
Simple.
Simple. 삼 번은 무슨 뜻이? Modern.
인공.
Modern. No. 인공은 artificial이고 현대의, 근대의 이란 뜻이고 사 번은요?
현대.
Dynamic. 역동적인이라는 뜻이죠. 그죠? 움직임이 많은. 자, number two, artificial 인공적인 거에 반대니까 뭐예요?
샘플
자연이죠? 그죠? 사 번은 무슨 뜻이에요? 사 번.
그.
Man-made.
사람이 만든.
사람이 만드니까 artificial하고 똑같은 뜻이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숙제 내줄게요. 이. 됐습니까? 여기까지 합시다.